자, 금방 전에 풀었던 문제 같은 경우는 사실 절대값을 포함한 식과 한 다른 한 변에 숫자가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사실 어, 대수학적인 방법과 그 다음에 그 기하학적인 방법 두 가지로 풀 수가 있었죠. 그래서 대수학적으로는 계산 좀 하고 기하학적으로는 그림만, 그래프만 그려가지고, 제가 그래서 항상 그러죠. 수학 문제 풀 땐 첫 번째 생각 먼저 하고 두 번째 뭐 해라? 그래프 그려라. 사실 그 기하학적인 방법들이 사실 대체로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또는 표를 그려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표현하, 어, 풀어나가는 방법들이 사실 대수학적, 아, 기하학적인 방법입니다. 그래서 기하학적인 방법들이 보통 풀이가 굉장히 간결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근데 이번에는 그렇게 풀러가니까 그렇게 풀 수가 없게 됐죠. 아까 전에 여기 숫자가 있었지만 여기 뭐가 있죠? 이 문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대수학적인 방법으로, 즉 이 절대값을 풀어가지고 계산하는 방법으로 풀어나가셔야 됩니다. 여기서부터 어, 오늘 풀 나머지 네 문제가 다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또 문제가 뭐냐면 우리 게임할 때를 잠깐만 생각해보죠. 뭐 롤도 그렇고 하스스톤도 마찬가지죠. 사실 우린 뭐만 하면 되나요? 최종 보스만 잡으면 됩니다. 최종 보스만 잡으면 되는데 그 앞에 잔챙이들이 나오죠. 걸리적거리긴 한데 걔네들을 안 때릴 순 없죠. 좀 때려놓고 치워놓고 해야지 사실 보스 잡을 때 뭐하죠? 조금 편하죠. 그렇기 때문에 마찬가지입니다. 이 그 잔챙이라는 게 사실은 뭡니까? 예, 절대값입니다. 절대값을 풀어주고서 사실 한다면 결국에는 이거는 절대값을 포함한 일차 부등식이 아니라 그냥 일차 부등식 푸는 거랑 동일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절대값만 푸는 거, 그것만 사실 여러분들이 주의하면 이 문제는 다 푸는 겁니다. 자, 여기 절대값이 있습니다. 근데 아까 전에 처음에 그랬죠. 절대값 안에가 양수일 때 같은 경우는 그냥 절대값을 벗기고 음수일 때 같은 경우는 뭐 해라? 마이너스를 붙여라라고 했는데, 이 절대값을 포함한 식에 뭐가 있다 보니까 미지수 x가 있다 보니까 저게 양수가 될지 음수가 될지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절대값을 포함한 부분이 양수가 될 수 있도록 x의 범위를 잡고, 그 다음에 x가 아 뭐지 그 절대값 포함 부분이 음수가 될 수 있도록 x의 범위를 잡는 겁니다. 자, 이엑스 플러스 사가 이게 만약에 영보다 크려면 어떻게, 크거나 같으면 어떻게 돼야 되죠? 그렇죠. 뭐 해야 되나요? x가 뭐 해야 된다? 예, x가 어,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아야지만 사실 저게 뭐가 되죠? 예, 양수가 되죠. 그 다음에 x가 만약 마이너스 이보다 작게 되면요. 넣어볼까요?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거. 마이너스 삼 같은 거 넣어볼까요? 그러면 사실 뭐가 되죠? 음수가 되죠. 그래서 이렇게 경우를 두 가지로 나눠줘서 우리가 풀어줄 겁니다. x가 뭐 할 때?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할 때랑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입니다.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클 때 같은 경우 사실 여기가 뭐가 되죠? 예, 양수가 됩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이 절대값 안에가 양수가 되는 부분 나눠놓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 사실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라는 건 뭐다? 절대값 안에가 뭐가 되는 거? 영보다 큰 겁니다. 넘겨보면 계산할 수 있죠. 이엑스, 아, 이엑스 플러스 사가 영보다 큰 거니까 이엑스는 뭐보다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다죠. 자, 그래서 계산해주면 이거 어차피 절대값 안에가 양수다 보니까 그냥 절대값 그냥 풀어줘도 되죠. 이엑스 플러스 사는 뭐하다? 예, 일 마이너스 x보다 크다 라고 한 다음에 어? 그럼 이게 넘기면 어떻게 되죠? 삼 엑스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가 되죠. 따라서 우리가 여기 구한 것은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입니다. 근데 잠깐만 그림을 그려볼까요? 자, 우리는 사실 첫 번째 조건이 뭡니까? 예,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은 조건입니다. 아, 여기 였다가는 좀 공간이 좀 이따 저 문제 풀 때 좀 방해될까 보니까 이거 아래도, 아래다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다 그리도록 하죠. 여기다 아래다 그리도록 할까요? 자, 문제의 처음 조건에 x는 사실 우리는 뭐보다 크거나 같은 거? 예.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은 이 조건 안에서 사실 우리가 구한 값은 뭡니까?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때입니다. 즉, 사실 이 최종적인 일 번 과정에서의 답은 뭐다? 예, 최종 과정의 답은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입니다. 이 두 개의 공통된 부분이 사실은 최종적인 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과정에서 구한 다음에 어? 이걸 보고서 겹치는 부분, 최종적인, 그러니까 겹치는 그 부분이 사실은 답이 됩니다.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큰, 큰, 큰 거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 뭐 할 때? x가 뭐 할 때? 그렇죠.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입니다. 자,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 같은 경우는 이 안에가, 그렇죠, 음수가 되죠. 그래서 저기 이엑스 플러스 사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가지고 사실 절대값을 풀, 풀어줘야 됩니다. 자, 이거는 사실 가로입니다. 절대값 아닙니다. 마이너스 붙여준 겁니다. 여러분들 뭐 계산할 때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로 바로 계산해도 되지만 혹시나 여러분들 실수할까봐 또는 내가 그렇게 했을 때 여러분들이 보기 불편할까봐 사실 가로를 쳐서 해준 거고요. 이게 뭐보다 일 마이너스 엑스보다 커야 됩니다. 자, 계산해주면은 마이너스 이엑스인데요. 그럼 이쪽에 넘길까요? 그럼 플러스 이엑스, x가 되죠. 자, x는 뭐하다? 마이너스 사에다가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오보다 작다가 되죠. 어, 범위를 잠깐만, x의 범위가 어떻게 되죠? 예, x의 범위가 어, 마이너스 이에서 예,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 뭐 해야 된다? x가 마이너스 오보다 작습니다. 이 공통된 부분은 어디? x는 마이너스 오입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일 번 과정에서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의 답은 x는 마이너스 일이고요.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는 x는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 근데 이 x가 사실은 뭐죠? 예, 정역입니다. 정역 어디 구간 안에서? 실수 전체 구간 안에서입니다. 우리가 구해야 되는 답은 실수 전체 구간에서의 답을, 해를 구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이 답과 이 답을 다 합친 어, x는 마이너스 어, 이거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x는 어, 마이너스 오보다 작은, 이게 사실 답이 되고요. 이걸 답으로 표현해, 어, 그래프상으로 표현해 보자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마이너스 오보다 작은, 이게 사실은 예, 답이 됩니다. 어, 사실 좀 마음에 안 드네요. 공간이 적다 보니까 사실은 이 풀이를 푸는데 제가 썩 마음에 들지만은 않습니다. 어, 사실 이렇게 공간을 이렇게 한 이유는 이 뒤에 문제들이 풀이를 엄청나게 잡아먹어 사실 이렇게 한, 한 건데요. 이럴 줄 알았으면 끊어가는 식으로 풀이를 할 걸 그랬나 싶은 생각이 좀 드네요. 후회가. 자, 이 번입니다. 삼 엑스 플러스 이가 절대값을 포함한 이 삼 엑스 플러스 이라는 식이 뭐하다? x 플러스 육보다 작거나 같답니다. 역시나 아까 이 절대값을 포함한 이 부분이 양수일 때와 음수일 때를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언제 영보다 크거나 같죠? 그렇죠. 언제? 삼 엑스가 뭐 할 때? 마이너스 이보다니까 어, 이거 이렇게 해서 풀어주면 한 번에 풀어주면 되겠죠? 어, 사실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되는데 삼으로 나눠주면 어떻게 되죠? 그냥 삼으로 나누는 것까지 한번 쓸까요? x가 뭐 할 때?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랑 뭐 할 때랑? 어, 이거 답은 좀 지울까요? 답은 좀 지우도록 하죠. x가 뭐 할 때랑? 어, x가 어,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 작을 때랑 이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겠죠. 자, x가 삼분의 이보다 클 때 같은 경우는 이 절대값을 포함한 데가 뭐하죠? 영보다 크거나 같죠? 그럼 절대값을 그냥 그대로 풀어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삼 엑스 더하기 이는 뭐보다 작거나 같다? x 플러스 육보다 작거나 같다. 계산해주면은 이 엑스는 뭐가 되죠? 어, 사가 되고요. 따라서 x는 뭐가 되죠? 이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즉 x가 뭐 할 때? 어, 마이너스 삼, 에이구 씨. 정신이 없어가지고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 x는 뭐 해야 되냐고요? 예, x는 이보다 작은 이 두 개가 겹쳐지는 부분이 최종적인 답입니다. 그래서 일 번의 답은 예, 어, x가 뭐 할 때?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 뭐하다? 어, 이보다 작거나 같답니다. 아, 사실 정신없는 이유가 한 가지가 있는데요. 사실 이 강의를 원래 월요일날 아침에 찍으려고 그랬습니다. 월요일날 아침에 찍으려고 그랬는데 이제 지금 여러분들은 지금 시험기간 아니지만 삼 학년들은 시험기간이죠. 그러면 삼 학년 감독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한테 그 팔, 그 이제 저희가 지금 십오 주차 온라인으로 강의 중인데 앞전에 강의 안 들은 친구들 어제 전화를 한번 다 돌렸어요. 그랬더니 시간이 세 시 반, 세 시 반, 네 시까지 이거 강의 전화만 돌린 겁니다. 강의 안 들은 친구들한테. 그러다 보니까 이제 화요일날 지금 강의를 찍는 건데 화요일날 오늘 아침 같은 경우도 오전에 감독 있고 뭐 이제 가, 이제 강의 찍기 전에 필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소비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사실 강의 찍는 시간이 굉장히 늦은 시간이에요. 그래가지고 빨리 찍고 여러분들 업로드 해줘야 되다 보니까 제가 이제 좀 많이 급한 상황입니다. 자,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 이 범위에서 한번 구해볼까요? 자, x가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 작을 때 이 절대값 뭐가 되죠? 예, 음수가 되죠. 잘 모르겠으면 넣어보세요. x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 작은 거 마이너스 일 같은 거 한번 넣어볼까요? 마이너스 일 넣어보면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이니까 마이너스 일이죠. 그럼 이 부분이 뭐다? 음수가 된다. 그래서 쪘다가 사실은 마이너스를 곱해준 상태로 사실 우리가 풀어야 되겠죠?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가 뭐 해야 된다? x 플러스 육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자, 계산해주면 사실 이거 마이너스 삼 엑스니까 저쪽으로 넘어가면 사 엑스가 되죠. 사 엑스가 되고요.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계산도 한 번에 하는 겁니다. 넘어가면은 팔 엑스가 되죠. 그래서 x는 뭐가 된다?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은 겁니다. 자, 이거 한번 수직선에다 한번 그려볼까요? x가 뭐 할 때? x가 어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 작을 때 x는 뭐보다 크거나 같대요? 아, x는 또 뭐보다 자, 어, x는 어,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다고 했습니다. 자, 마이너스 이가 여기 이렇게 있는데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다고 했으면은 이렇게 되죠. 그럼 이 공통된 부분은 뭐가 되죠? 그렇죠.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x는 뭐하다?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 작답니다. 결과적으로 우리가 구하는 답은 이 일 번과 이 번을 합한 답입니다. 그래서 아까 전 같은 경우 뭐였죠? 합한 답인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라고 그랬죠. 근데 이걸 합하니까 사실 뭐가 되죠? x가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 작고, 그 다음에 여기서 구한 것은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죠. 그럼 여기다가 그대로 똑같이 해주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 크거나 같고 채워지, 채워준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뭐보다? 이보다 작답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우리가 구한 최종적인 답은 최종 답은 이걸 합한 거죠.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예, 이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좀 복잡하죠. 복잡하긴 한데 사실 공간을 좀 적게 할애해서 그렇고요. 저 뒤에 문제들 풀어보다 보면 사실 이거에 대한 풀이를 한 번 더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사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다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